천구백팔 년 표현주의의 기수들, 청기사파, 다리파, 소용돌이파. 오늘은 독일과 영국의 표현주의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독일의 대표적인 두 그룹으로는 청기사파와 다리파가 있는데요. 무슨 파 무슨 파니까 꼭 조폭들 얘기하는 것 같은데 미술 이야기 맞고요. 이 파들은 같은 문제의식이나 경향을 보여주는 그룹들을 의미합니다. 청기사파에 속한 예술가들로는 프란츠 마르크, 칸딘스키, 파울 클레 등이 있고요. 이들은 요한계시록의 성 조지라는 인물의 유래에서 지어졌다고 합니다. 다리파는 키르히너가 천구백오 년에 드레스덴에서 창립했고 니체에게서 영감받은 이름입니다. 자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해서 인간은 다리지 목표는 아니다 라는 문구에서 착안했다고 해요. 두 그룹 모두 형이상학적, 추상적, 표현적인 작품들을 낳았는데요. 다리파에 대해 먼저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키르히너의 드레스덴의 거리는 천구백팔 년 작품인데 고갱이 연상되는 원시주의적 뉘앙스가 엿보입니다. 마치 혼란스러운 도시가 문명화되긴커녕 모습만 다른 야만처럼 보인다는 뜻이요. 문명이 충분히 문명적인지 묻는 질문은 역사적으로도 많이 되풀이되었는데요. 가령 한국의 아방가르드로 유명한 김구림의 문명 여자 돈에서도 엿볼 수가 있어요. 이 작품은 서울로 상경한 무직 상태인 여자의 권태와 가난을 보도록 하는 작품인데요. 그래서 이 사회가 여성에게도 충분히 문명화된 세계냐고 묻는 작품이에요. 막말로 완벽히 가난에 내몰린 여자들은 왕왕 자신의 몸을 파는 선택을 하고 말잖아요. 그 순간 여성에게 문명은 야만과 다를 바가 없겠죠. 물질적 구조와 풍요에도 불구하고 삶의 선택지를 말소하고 제한한다는 점에서요. 고갱이 아프리카를 원시적으로 대한 건 당연해 보이지만 키르히너가 도시를 원시적 색채로 다룬 것은 어쩐지 아이러니해 보입니다. 그렇지만 도시의 삶을 생각해보면 우리는 여전히 야만적인 방식으로 살아간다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는 야만적인 것을 무엇으로 정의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무엇을 입고 어떻게 먹고 어디에서 자느냐를 기준으로 한다면 문명과 야만은 분명히 다릅니다. 그렇지만 어떤 인간으로 살아가느냐의 문제에서 야만은 조금 복잡해집니다. 오늘날 도시는 화폐가 교환의 수단으로 일반화되었고 흥정 같은 인격적이고 상호 소통적인 행위를 통해 교환할 필요가 없는 상품 경제가 자연이 되었죠. 이런 세상에서 인간은 타인과 소통할 필요를 상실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도시에 잔뜩 몰려 살지만 더 없는 외로움과 불안을 경험하곤 하잖아요. 이 외로움은 화폐와 상품이 교환되면서 획득되는 익명성으로 인해 배가 되고 파괴된 공동체는 문화를 통해서 회복되기보단 문화 상품을 구매하면서 일시적으로 충족되죠. 이런 사회에선 개인이라는 단위가 사회의 주요 단위가 되기 때문에 이제 인간은 개인 스스로를 통해 공동체, 사회, 법, 국가, 종교 등의 어떤 단위보다도 우선시하게 됩니다. 그 결과 이기적인 생존이 합리화되는 사고방식이 마냥 비난받을 수 없는 사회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제 청기사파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갈게요. 청기사파의 칸딘스키가 영적인 교감을 추구한 것과 달리 마르크는 자연을 탐구했습니다. 마르크의 색에 대한 정리가 좀 재밌어요. 파란색은 엄격하고 영적인 것, 노란색은 온화하고 관능적인 것, 빨간색은 야만적이며 강렬한 것 등. 마르크는 이 직관적인 규칙을 통해 많은 동물 그림을 제작합니다. 천구백십삼 년에 그려진 동물들의 운명은 동물들이 엄청난 폭력에 의해 학살당하는 것 같은 그림인데요. 밑동만 남은 나무나 중심을 교차해 가로지르는 붉은 궤적들은 재앙적인 암시로 가득합니다. 실제로 이 캔버스 뒤편엔 그리고 모든 존재는 고통으로 불타오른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키르히너는 도시를 불안한 것으로 표현하고 있었고 마르크는 자연이 겪는 고통을 표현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둘 모두 대상은 다르지만 표현적이라는 점에서 공통점을 갖죠. 그리고 또한 소외라는 감각을 공통적으로 갖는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인문학 안에서 이 소외라는 개념은 무척 중요한데요. 쉽게 말하면 인간이 자연이나 사물, 상품 등으로부터 소외되어 있다는 것이 골자입니다. 마르크스에서 완전히 다듬어진 개념인데요. 간단히만 말하고 넘어갈게요. 전 근대적 인간이나 길드의 장인은 자신이 가진 창조적 재능을 통해 처음부터 끝까지 물건을 만들었죠. 그리고 이는 전적으로 만든 이가 소유했고 자유롭게 처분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산업혁명 이후 인간은 자신이 만든 물건을 가지는 게 아니라 화폐를 받아가죠. 자기 자신이 생산한 물건의 소유권은 없습니다. 따라서 사물로부터의 소외가 발생합니다. 또한 신이 인간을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명했다는 서구 기독교의 가치관 아래서 인간은 자연에 대비되는 위치가 되고 자연을 독립된 대상으로 보는데요. 그로 인해 인간은 자연으로부터 분리되고 문명을 만들고 그 안에 거주함으로써 자연과 소외를 겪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화해를 해야겠죠. 그래서 이후 산업주의나 개발주의를 비판적으로 보고 대안을 추구하는 여러 흐름들이 탄생하는 것입니다. 한편 자연으로부터 소외는 영국에서 발생해 십삼 년부터 십칠 년까지 짧게 활동했던 소용돌이파도 감각하고 있던 것인데요. 그들은 이 소외를 극화하듯 자연적인 것과 대비되는 기하학적인 디자인을 발전시킵니다. 그들의 시각을 잘 보여주는 예로는 두 사람이 있는데요. 먼저 소용돌이파의 준 회원이었던 흄은 현대미술을 유기적인 것과 기하학적인 것으로 거칠게 대비시켜요. 그리고 다시 인간을 자연을 중심에 놓는 안이한 낙관주의와 소용돌이파에서 태동한 냉철한 반인간주의로 구분합니다. 윈덤 루이스는 세계의 비인간화에 대해 말하면서 이 비인간화를 극단으로 밀어붙이길 촉구합니다.
루이스의 작품 하나를 들여다볼게요. 별들의 적이라고 하는데요. 이 스케치는 마치 기계로 변한 인간의 옆모습을 보는 것 같아요. 인간의 피륙은 기계화된 골조로 대체된 것처럼 보이고 인간 전체가 하나의 조인트처럼 변한 것 같죠? 프란츠 마르크가 동물들과 자연에 대해 이입하는 동시에 소외된 전경을 보여줬다면 루이스는 극단적으로 비인간화되고 반감정이입적인 대상을 그린 것처럼 보입니다. 이런 비인간화의 정수는 제이콥 앱스틴의 록 드릴을 보면 빡 하고 이해하실 것 같습니다. 이름대로 간다는 듯 이 그룹은 세계대전의 소용돌이에 휘말려 사라지게 됩니다.